까꿍.
두목아, 이거 뭐야? 누구 거야, 이거? 아, 무거워. 아, 두목이 밥 왔네. 이거 뜯어볼까? 응? 이거 뭐야? 두목이 밥이지? 두목아, 엄마한테 고맙습니다 해야지. 김두목, 고개 돌리지 말고. 이거 뭐예요? 두목이 밥이지야. 사료 알이 엄청 커. 요만해. 왜 울어? 봐봐. 두목이 코만하다. 어머. 잘 먹네? 맛있어? 성공. 또 줄까? 또 먹고 싶은 사람 손. <laughs> 이거 준 거야? 손. 옳지. 이거 먹고 싶으면 엄마 손. 옳지. 기계처럼 먹네. 천천히. <laughs> 천천히 먹어, 두목아. 천천히, 천천히. 또 줘? 또 줄까요? 두목아, 맛있어? 숨 좀 쉬고 먹어. 숨 좀 쉬고 씹어 먹어야지.